Hello everyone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청입니다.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해서 저 무지 행복합니다. I'm very very happy to be with you. 오늘은 day fourteen입니다. Goodbye Sleepless Nights. 코골기 근절 묘책을 소개합니다. 여러분 코 고시나요? 근데 사실 여러분 자, 자신은 모르시죠? 예, 저도 가족 중에 있습니다. 코 고는 사람. 아, 그거 고역이에요, 고역. 그래서 저도 이거 보면서 해결책을 찾았습니다. 여러분도 찾아보시죠. 자, 처음 거 보실까요? I happen to be a man whose snoring would wake up the dead. 아, the dead. The 붙이고 형용사 붙이면은 뭐뭐 하는 사람입니다. The rich 하면 부자 사람들. 그 다음에 the Kims 하면은 김씨네 가족들. The dead 하면 죽은 사람들까지 깨울 정도로 이 사람 코골이가 심하다, 심한 남자입니다. Separate bedrooms didn't help. 방이 따로따로 자도 이게 도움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와, 대단한가 봅니다. My wife said she could hear me snoring half a block away. <laughs> Half a block, block 이 정도 떨어져서도 코골이가 들린다니, 아, 대단합니다. I went to a specialist and I was told I have sleep apnea. 자, 여기 I was told 하면요, I heard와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아, 나는 무호흡증이라고 그 전문의가 말하더군요. 전문의한테 가서 진찰 받았는데 I had surgery on my nose. 아, 코 수술도 했네요. 이것 때문에. 그러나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. I was advised to wear an air mask. 예, 에어 마스크를 끼고 자라고 합니다. It didn't do a bit of good and kept me up until dawn. 아, 새벽까지 계속 잠을 못 이룬다는 얘기를 했습니다. 공기 마스크를 쓰라고 전문의가 얘기했는데 그것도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I simply couldn't get used to it. 아, 그 밤에 그 공기 마스크 쓰고 자는 거 그게 익숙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When my wife said I didn't snore when I slept on my side, I decided to try something that would keep me from sleeping on my back. 그러니까 이 남편이 약간 이렇게 어, 몸을 이렇게 옆으로 자면은 코를 안 곤다고 부인이 얘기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뭔가 이분이 이분 나름대로 묘책을 쓴 게 보이네요. 아, 그래서 자기 등 뒤에 뭐를 달고 자면 뭐 만약에 반트 신으면 꽉 끼어서 아프겠죠. 자, 그게 뭔가 보겠습니다. I now wear one of my wife's old bras backward. 하하, <laughs> 재밌네요. 자기 부인의 오래된 그 브래지어를 등 뒤에 달고 잤다고 합니다.
아, she has sewn two baseballs inside, one in each cup. 또 부인이 아주 이제 완전히 <laughs> 코골기를 막 근절하기 위해서 별 방법을 다 쓰네요. 그 브래지어 안에 두 개 단단한 야구공을 넣었다고 합니다. 그 각각 그 이렇게 그 뻥, 뿅이에요. This worked for us. Please suggest it for others. 아, 정말 이거 저한테는 아, 잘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앤 랜더스 누가 다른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당신한테 조언을 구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. 아, 재미났네요. 예, 저도 우리 가족한테 예, 이 말을 해야겠습니다. 아, 근데 어, 또 그거 또 저도 이거 야구공도 구해야 되겠네요. Thanks, 앤 랜더스가 이 피터한테 어떤 음, 조언을 주는지 우리 함께 보실까요? Thanks for a simple solution to a problem. 자, 문제 해결책, a solution to a problem입니다. 오케이? 어, solution은 solve의 명사입니다. 아, 정말 이 문제, 그러니까 could have ruined your marriage. Could have 피피는 뭐뭐 할 수도 있었던 그런 뜻입니다. 어우, 네, 어, 당신의 결혼을 끝장 날 수도 있었던 그 문제가 아주 정말 간단히 해결됐네요. 와우, 잘 됐네요. And now, if there should be a fire in your home in the middle of the night. <laughs> 만약에 갑자기 불이 났을 때 브래지어를 남, 남편이 등 뒤에, 이 남자가 등 뒤에 야구공까지 달고 막 뛰어가는 모습 여러분 상상해 보셨나요? 그래서 만약에 불이 나면은 in the middle of the night, 한밤중에 만약에 집에 불이 나면은 뭘 기억을 해야 되냐면 I hope. 자, I hope 다음에는 대개 I hope you will. 예, will, will이 들어갑니다. 근데 대개는 좋은 일입니다. 예, 좋은 일이고 긍정적인 문장이 들어갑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아, 난 당신이 죽기를 바래. 뭐 그렇게는 말할 수 없잖아요. 아, 나는 네가 시험을 잘 보기 바래. 할 때 I hope 씁니다. Your, I hope you have a good future. 자, 이런 얘기, 좋은 얘기 하죠. I hope you will remember to take the bra off. Take off. 자, 뭐뭇을 벗다. Put on. 여러분 지난 시간에, 아, 며칠 전에 배우셨죠?
브라를 벗어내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. 기억하기를 바랍니다. Before you flee. 자, 도망가기 전에 flee. 어? 도망가기 전에. 예, 제가 실은 어저께 그 캠브리지 대학에서 온 학자가 어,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참여했습니다. 예, 서울대에서. 근데 거기에 캠브리지 대학의 그 역사를 설명하는데 옥스포드 대학 학자들이 옥스포드를 flee from, 거기를 도망온 학자들이 어, 캠브리지를 세웠다고 그래서 제가 좀 웃었습니다. 그 단어가 재밌어서. flee는 막 도망 나오거든요. 사실 그렇게 도망간 건 아닌데 은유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you'll remember to take the bras off before you flee. 도망가기 전에 그 브라질을 꼭 벗어내세요. Most neighbors would not be able to understand the lingerie. 자, 이 란제리는 불어에서 나왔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란제리, 그러니까 여기서는 브라, 브래지어를 얘기하는 거죠. 그 브레, 란제리에 대해서 란제리를 왜 당신이 그 등 뒤에 닫는가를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. 당신 이웃들은. 자, 네, 여러분 앞에 I was told가 나왔죠? 예, 아, 나는 그래도 참 똑똑하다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나는 성적이 안 나오지? I was told that I was clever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장은 decide to입니다. Decide to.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. 자, I decide to do my best. I decide to stop smoking. 자, 담배 끊기로 결심했다 할 때는 I decide to stop smoking. 자, 나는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I decided to do my best. 자, 여러분 그 같은 방을 쓰면서 더군다나 같은 침대를 쓰면서 아, 그 계속 코 골면 그거 고역이죠. 예. 그런데 결국은 방을 따로 썼는데도 들렸다고 그 와이프가 불평을 했는데 그 묘책을 써가지고 어, 남자가 결국은 브래지어를 뒤에 예, 이렇게 달고 또 부인은 야구공까지 <laughs> 넣어서 어, 자게 했습니다. 여기 그 란제리를 보면은 어, 특히 천육십육 년에 에, 윌리엄 더 컨커러가 그 정복을 한 다음에 그 영국에서도 그 상당히 그 불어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특히 귀족들, high class들은 어, 영어를 참 많이, 아, 영어에 그 불어를 섞어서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여기 속옷 할 때 어, 란제리로 얘기를 합니다. 예. 자, 여러분 참 재미난 문장들이 참 많았습니다. 예. 그 여러분 중에서도 가족이 특히 가까운 배우자 중에 예, 코골이 계시는 분은 이 방법을 한번 쓰시기 바랍니다. 예, 아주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. 그래서 야, 이런 medical advice도 받고 영어도 배우고 최고입니다. I hope you enjoyed it. Thank you very much for being with us. Bye bye.